지구촌의 댄스를 사랑하시는 남녀 매니 여러분, 대한민국은 선진국, 우리 대한민국을 지구촌 방방곡곡에 자랑스럽게 배울 것이 많, 많은 대한민국이구나 하고 알려야 합니다. 선진국이 될수록 모범이 돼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댄스를 하지만 댄스 하는 사람들끼리 서로 A라는 클럽이 있고 B라는 클럽이 있습니다. 이 클럽들끼리 욕하고 싸우고 그러지 말아야 됩니다. 서로 욕하고 그러지 말아야 됩니다. 자기 일들만 하시면 됩니다. 우리 과거에 이승만 대통령 시절에는 이웃이 있었습니다. 이웃에 우리 집에서 떡을 하면 이웃에 떡을 갖다 줬어요. 지나가는 사람이 문을 두들기고 물 한 그릇만 얻어먹읍시다. 그러면 물 한 그릇을 드렸어요. 그렇게 인심이 후하던 우리 대한민국입니다. 선진국이 되면 무지무지하게 냉정한 세상을, 세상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점점 점점 변합니다. 이제 점점 변하는 세상을 우리는 빨리빨리 그 변화에 맞춰서 살아가야 됩니다. 점점 냉정하게 돌아가는 세상이 돼갑니다. 여러분, 우리는 오늘 이 시간부터라도 제발 좀 춤추는 사람들끼리 아웅다웅 서로 다투고 흉보고 그러지 맙시다. 제발 부탁드리겠습니다. 큰형으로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그리고 우리는 이제 댄스 이야기도 있지만 사회 살아가는 이야기도 하고 그러는 것입니다. 댄스는 볼 게 뭐가 그렇게 있어요? 똑같은 댄스인데 볼 게 그렇게 없어요. 근데 제가 말하는 대화를 보려는 게 아니라 제가 하는 방송은 시청, 어, 시청자 또 구독하는 사람들이 많지는 않습니다. 그 한정돼 있어요. 그 사람들이 한정돼 있는데 한 사람이 영상을 시청하면 그 한 사람이 한 사람한테 입이 걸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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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러서 몇백 명, 천 명, 백 명, 이백 명, 삼백 명, 천 명이 되는 것입니다. 그 한 사람이 쌓여서 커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나쁜 말은 금방 배우고 좋은 말은 늦게 배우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내용은 우리 대한민국을 알려야 된다. 우리 대한민국 춤도 잘 추고 참 모범적인 나라구나 하는 것을 알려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오늘은 그 어저께 말씀드렸지만 뒤에서 댄스 발전을 위해서 좋던 싫던 정말 열심히 리듬 댄스를 위해서 물심양면으로 고생하신 분이 있습니다. 각도영 원장님이 청량리 스타 댄스 학원에 리듬 댄스 학원을 오픈했는데 오픈식은 안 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 영등포 영신상가 이 층에 강동근 원장님이라고 있습니다. 이분은 참 나이도 많은 원로십니다. 춤을 정말 아주 열심히 정말 지도를 너무너무 잘하시는 강동근 원장님이 아니신가 생각합니다. 이분이 뉴 이사육을 열심히 지도, 지도하고 있습니다. 그 한 분야에서 열심히 하시는 강동근 원장님을 여러분 그런 분이 계시다고 방송을 했습니다. 이런 분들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또 누가 쿵과 짝을 얘기했어요. 쿵과 짝을 잘 이야기했습니다. 저는 누구 편을 들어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맞다. 항상 맞는 건 맞고 틀린 건 틀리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부산의 사상 택기라는 원장님께서 뭐라고 어떤 방송에서 했냐면 쿵은 쿵이라 하는 것은 리듬이고 짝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이런 말을 했어요. 쿵과 짝을. 쿵은 강이고 짝은 약이에요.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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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약 강약 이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울려지는 거지. 우리가 짝춤을 춘다고 해서 짝에 맞춘다고 해서 짝춤이 아닙니다. 그 아주 옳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부산 택기 원장님이라는 사람이 그 짝에 대한 얘기를 참 정확하게 말씀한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짝춤을 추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는 또 춤을 잘 추시는 분들은 가사만 듣고 춥니다. 가사. 노래 가사. 가사에 맞춰서 춤을 추는 거예요. 예. 그래서 여러분, 에, 쿵은 리듬을 타는데 강이다. 짝은 약이다. 강약, 강약. 옛날엔 꿍따, 꿍따, 꿍따 이랬다. 지금은 쿵짝, 쿵짝 이렇습니다. 그래서 짝에 뭐 우리가 짝, 짝 한다고 해서 짝의 음악을 딱딱 맞추는 그러한 사람은 없습니다.
환각 속에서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짝짝짝짝 하고 그러지 마십시오. 짝짝짝짝. 그냥 우리는 리듬을 타는 것입니다. 리듬이라는 거를 탈지 알아야 됩니다. 기 리듬이라는 건 각자가 다 갖고 있는 리듬이 달라요. 그걸 똑같이 맞추려고 그러면 안 됩니다. 근데 그 리듬이 뮤직박스가 돼야 돼요. 뮤직박스. 몸에서 막 우러나오는 그 노래 가사와 그 노래 그 뭐야 하모니 멜로디 이런 것들이 딱 우러져서 같이 몸에서 튕겨나오는 그 리듬이, 그 리듬을 어여쁘게 탈 줄 알아야 됩니다. 춤은 펌이 좋아야 돼요. 그래서 리듬을 잘 타는 것이지 짝이 중요한 게 아니다. 이런 얘기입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옳은 말씀을 했다는 건 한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렇게 얘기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 학원을 사고 파실 분은 춤박사 천봉, 천봉 춤박사한테 연락을 하십시오. 사, 학원을 팔고 또 사서 하실 분은 춤박사 천봉, 천봉 춤박사한테 얘기하시면 제가 잘 좋은 것들만 구해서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가 저의 오늘 전달 사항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선진국이다. 대한민국은 선진국이다. Korea, South Korea는 선진국이다. 이 선진국 문화를 많이 알려야 됩니다. 제발 좀 싸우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싸우지 않는 우리 대한민국 일 등 국민이 되어야 됩니다. 앞으로는 세계에서 선진국인데 세계 일 등 국민이 되기를 우리는 희망해 봅니다. 여러분, 우리 그러한 문화 속에서 댄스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댄스하면서 소유하려고 그러면 안 됩니다. 욕심을 부리면 이루어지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욕심이 많으면 싸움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싸움이 되는 겁니다. 마음을 비우면 편안합니다. 모든 것이 잘 뜻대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음을 비우고 오늘도 마음을 비우고 또 내일도 마음을 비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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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우리가 좋은 것을 속에 받아들이고 그랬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여러분, 여기 오늘 대한민국 선주, 선진국이다 하는 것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을 세계에 알립시다. 여러분, 파이팅 하세요.